영어 논문 원문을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mployee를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옆에 PDF 파일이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는 누르면 이제 원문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이제 다운로드 되는 창이 떠요. 그러면 이제 오픈해 보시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open access가 굉장히 활발히 되어 있어서 원문이 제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이 원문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Grit Employee를 몇 페이지를 훑었어요. 그래서 최신 논문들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했는데 PDF를 Google Scholar를 통해서 확보하지 못한 논문들을 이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이제 대학교에서 구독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논문을 얻을 수 있는지 알아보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그래서 논문 제목을 이 논문 제목을 여기다가 치시면요. 바로 통합 검색으로 이제 결과가 떠요. 우리 학교가 이 저널이 구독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full text로 다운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원문 보기를 누르면요. 이제 연동이 돼서 다운로드를 할 수 있는 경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다운로드를 하고 이제 PDF 전용으로 다운로드를 할게요. 정말 간단하거든요.